아레나 11 올라갔어.
야, 너 대가 어디야? 왜 이렇게 꼬른 거 쓰냐?
나 2대, 나 2대, 맞아. 2대, 나 2대, 나 2대.
지금 시작된 건가?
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크TV 다크요. 오늘 제가 젤리팝과 함께 신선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가 정설 킹 상자가 떴고요.
나 어디다 덱 짜면 돼?
아, 이거 형이 아끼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아끼는데, 우선 이거.
이거?
네, 전설 킹 상자가 떴고요. 네, 그렇게 저가 기대하던 일렉트로 아레나. 그럼 젤리팝과 함께 뛰어보도록 하죠. 네, 타키TV 계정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응.
아, 그냥 드래프트로 하자, 우선. 드래프트로, 오케이?
오케이.
보냈어. 친구 들어가.
응.
친구. 신선. 아, 잠깐만. 저거 똥 나오면 이거 지거든요?
소리까지 들려? 소리까지 들려?
진짜 똥나면 저도 이거 집니다.
아, 이거 보면 안 되지. 오, 됐.
그래, 너한테 좋은 거 줬다.
아, 나 망했어. <laughs> 아, 나 물량이야. 형한테 물량 2개 줬어. 물량. 아, 나 물량이야, 물량. 진짜. 아, 물량은 아니다.
야, 우리도 말 알겠어. 너한테 라발덱 줬어. <laughs>
아니, 진짜 뭔디. 왜 라발이 좋아? 아, 보지 뭐. 아, 왜 은민이 형 아레나 몇이야?
나 클로 접었는데.
그래? 아,
야, 벌써 라바를.
원래 처음에 라바 내는 거요. 나동 몰랑이야, 나돈. 아, 잠깐만. 제발, 라바가 먼저 가야 해. 라바가 먼저 가야 해. 오케이. 법사 프리딜 좋고요.
벌써 죽여.
오케이. 법사 좋고요. 법사 좋죠. 아이고, 역으로 안 끌려요.
난 괜찮아요.
통나무 밀고요.
괜찮아요. 저 부셔져도 괜찮아요. 호그라이더가 있어요. 부셔져도 괜찮아요. 다 있기 때문에.
아이고, 막았네.
아니면 잠시만.
<laughs> 막았네. 어쩔까?
<laughs> 잠시만.
어떡하지? 막았네.
나 가지?
와, 법사 사기인데? 여기서? 완전? 오, 왜 이렇게 주십니까?
테이블.
으이?
또 바로 만들어.
뻑큐.
한 대만 더. 안 돼! 물량하고, 대포 깔아주고. 아, 안 끌렸어.
나머지.
안 끌려도 상관없어.
안 끌렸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이거. 내가 이겼어. 포기하시지. 포기하시지. 오징, 오징. 왜 이렇게 엘렉서를 막 뺐어요. 그러니까요. 어이, 어이. 법사 깔아주고. 이거는 법사로. 파스? 아, 저거. 그래, 아, 잘못했다.
에.
위치 안 좋다. 라벌.
은송. 은소잉.
얼마 인지
어글 끌고.
오케이. 쓰고.
안 돼! 고쳐도.
쓰고. 쓰고요.
빡큐.
안 쓰고요. 상카 가자. 상카 가자.
상관
일크도 안 내준다. 절대 안 내준다. 일크는 절대 안 내준다. 일크.
일단 이건 어쩔 수 없어.
상크 가자.
상관만 안 내줘.
으아.
오케이.
아야 진짜. 아, 덱을 진짜.
<laughs> 되게 쓰레기 덱이다.
아, 덱이.
아이고. 레디 못하세요.
<laughs> 의민이가 있어. <laughs>
가자. 드라브. 우와. 좋고 좋고 아주 좋고. 형 용광 안 쓸 거지? 나 형한테 용광 줬다.
오늘 나 용감 쓰는데.
그래. 아, 잘못했다.
레이그.
아, 잘못했다. 실수했다. 아, 라바 줘야 하는데 안 줬어. 안, 형은 내가 무엇이 있는지 모를 거다. 나에게 이번에도 라바가 있다. 아이고, 용광이 <laughs> 그따 깔으면, 아이고. 미패, 아, 미패 실수했다. 위치 실수. 미패 위치 실화냐? 안 줄 거양. 안 줄 거양. 안 줄 거양. 멜, 얼법, 발키리 개느리 수고, 아, 아이고, 라바 붙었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할까. 아이고, 어떡할까, 우리.
아!
아초 위치 좋고요. 아, 너무 못해요, 젤리파. 너무 못해요. 너무 못해요. 아, 야, 잠깐, 프린스 막을 게 없는데? 망했다.
망했다! <laughs> 잠깐만!
난 이 상황을 노렸어.
오랭이야. 그냥 막 냈는데 공격 성공이잖아.
뭐야. 하나 뚫렸고요?
아, 감전! 위치 실한가요?
잘못했어. 나 잘못했다고 이렇게.
아이고, 딜 개 많이 넣고요.
어차피 안 뚫리죠.
안 맞겠어.
그래, 안 막아라. 막은 나도 이 카드가 있는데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죽고요. 잘 죽고요.
잘 타드려요.
오케이. 저 빨리 타워 터트려야 하는데. 두 개.
터트려 보세요.
미니언 페어리. 이렇게, 빨리 터트려.
이렇게 터졌다 터졌다.
아, 저 이거 지나요? 설마? 지금 카드가 안 좋아서.
너 아까 카드가 엄청 안 좋았어. 네가 그 카드를 썼어.
응. 드래프트는 카드가 안 좋으면 지는 겁니다, 여러분. 네, 중요하대요. 그게 중요해요. 카드가 안 좋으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끝나는 겁니다. 망해. 카드가 안 좋으면.
네.
와우.
카드가 안 좋으면 망해요.
봐봐, 나도 아까 카드가 안... 이 카드 이겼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친선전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도 덱 좀 짜갑시다. 덱 좀 짤게요.
우리도 친선 마지막 친선 하겠습니다.
네. 저 덱이
아, 뭔 덱을 준비했니? 상향급 왜 쓴가? 이 밸런스 사기덱을 이길 수 있을까?
아까 내가 이겼다.
네, 어쩔요. 선수는 아직까지 프린스 쓰는 건 아니지?
나 프린스 넣었는데.
아이고, 뭐 하십니까? 무슨 요즘 프린스를 왜 씁니까? 1법? 오케이, 1법. 1법 살았어. 지금 한 대 때리죠.
오케이. 머스킷? 뭐 하세요? 머스킷? 잘 줬고?
안돼.
안 돼!
아, 타이밍 애석고요.
아이고, 고블린통 프리 딜. 죽고영, 죽고영, 죽고영. 네, 기사는 어차피 안 막아도 돼요.
망할 놈이.
<laughs> 아, 네. 김태준 씨의 덱을 그대로 따라했네요.
왜 그대로 따라했어요.
김태준 씨를.
했어요.
김태준 씨는 저기 멀리 사는 아이인데. 아이고, 상약구 왜 씁니까, 여러분? 알겠어. 이 판만 할게, 젤리팝이랑. 지금 타키TV가 있는데.
내 아가됩니다. 바보같이. 응? 액측샷.
응, 안 나와. 안 돼. 안 돼.
이번 판 망할 거야?
오케이. 대시 들어갔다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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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부야, 광부야. 미안하다, 우리 광부. 공부가 싫어요.
내가 방금 뭐 했는지 아냐?
공부가 싫어요. 뭐 냈어?
프린세스 했다.
아, 진짜? 아, 잠깐, 나 이 판만 하고 가. 거의 끝나가 30초. 이거 어차피 내가 이겼거든? 공부를 너 왜 넣었어요? 와, 역시 가타오. 가진타. 야. 찍. 내가 세레모니다. 내 세레모니다.
왜 일부러 안 막는 거 알지?
<laughs> 뭐래. 아니, 아직 안 끝났던. 아, 이크 수고.
와우!
우리 안 해?
예! 이크다!
네, 나와.
이제 전 야구하러 가겠습니다. 네, 야구도.
야구로 갈 거야? 우리 먼저 술래잡기 할 건데.
맞아, 바보야?
숨바꼭질.
<laughs> 맞아, 바보야.
아.
어디에서 술래잡기?
우리 마을에서.
밖에서? 마을에서, 오케이. 그럼 저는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빠바이. 종료.